수상한 제과점!
아, 힘들어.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다시 가자.
아, 잠깐만. 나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
너가 살 빼고 싶다며. 살을 빼려면 뛰어야지. 빨리 가자.
아, 제발 나 너무 힘들어.
다시 일어났습니다. 실시!
실시, 아.
출발!
아.
화려함 그 자체 빅토리아 케이크. 삼촌, 우리 왔어.
어, 왔어. 어.
안녕하세요.
아유, 왔구나.
아, 힘들어. 아,
아유, 뛰어왔구나.
맞아. 방금 운동하고 왔거든.
아, 아, 이제 살 것 같네. 근데 왠지 운동하고 여기 오니까 달달한 게 땡기지 않아?
그래, 열심히 운동했으니까 삼촌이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
진짜요?
그럼 마침 준비 중인 게 있었어. 오늘은 세상 화려한 빅토리아 케이크를 만들어줄게.
와, 신난다!
그러면 우리 바로 한번 반죽해볼까?
네!
자, 이렇게 쌍둥이 시트가 완성이 됐어. 자, 다 발랐어.
와.
우와.
다 발랐으니까 이제 여기 돌아가면서 둘레에 라즈베리 크림을 짜줄 거야.
시트 둘레 돌아가면서?
음.
시트 둘레는 그러면 몇 센티미터 정도 될까? 음...
삼촌, 근데 그냥 직사각형은 그냥 자로 재도 되지만 원은 둘레를 어떻게 재야 하는 거예요?
좋은 질문. 일단 원의 둘레는 원주라고 하는데 원주를 구하는 방법은 아주 쉬워. 원주를 구하려면 원의 지름에 삼 점 일사만 곱하면 돼.
엥? 지름에 삼 점 일사만 곱하면 원주를 알 수 있다고? 진짜 간단하네.
그런데 왜 삼 점 일사를 곱하는 거예요?
잘 봐. 여기 두 개의 원이 보이지? 원의 크기와 상관없이 원주 나누기 지름의 값은 항상 얼마야?
약 삼 점 일사.
삼 점 일사!
그렇지. 어떤 크기의 원이라도 지름의 길이에 대한 원주의 비율은 항상 삼 점 일사로 일정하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는 이 삼 점 일사를 원주율이라고 불러.
아, 그렇구나. 원주율은 삼 점 일사!
그렇지. 그래서 원주 나누기 지름은 원주율이니까 거꾸로 원주율의 지름을 곱해주면 원주를 알 수 있는 거지. 즉, 원주를 구하려면 원의 지름에 삼 점 일사만 곱하면 돼. 그리고 원주율은 삼 점 일사일오구이육오삼 이렇게 끝이 없이 계속되는 수이기 때문에 편의상 뒤에 수를 생략하고 약을 붙여 약 삼 점 일사라고 이야기했던 거야. 삼이나 삼 점 일로 쓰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는 삼 점 일사로 정하고 계산을 해보자. 자, 그럼 원의 둘레 지금부터 구해볼까? 이건 십오 센티미터, 이건 십팔 센티미터 지름 틀이야. 이걸로 원의 둘레, 원주를 한번 구해보자.
원주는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니까 지름 십오 센티미터 곱하기 삼 점 일사만 해주면 돼.
그렇지. 간단하지?
십오 곱하기 삼 점 일사는 사십칠 점 일. 이 틀의 둘레는 사십칠 점 일 센티미터란 얘기, 맞지?
그렇지. 십팔 센티미터의 원주도 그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제가 해볼래요.
좋아.
지름이 십팔 센티미터니까 십팔 곱하기 삼 점 일사 계산하면 음... 오십육 점 오이.
오, 맞아. 아주 잘 구했어. 이 틀의 둘레는 오십육 점 오이 센티미터야.
아, 삼 점 일사 덕분에 아무리 큰 원이라도 지름만 알면 그 원의 둘레를 구할 수 있겠네?
맞아. 이렇게 원의 지름만 알면 원의 둘레를 쉽게 구할 수 있어.
그럼 삼촌, 어, 원의 둘레 말고 원의 넓이도 같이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어우, 그럼 원주율 삼 점 일사가 원넓이 구하는데도 큰 역할을 해. 음. 원의 둘레는 원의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였지. 원의 넓이는 원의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야.
진짜요?
음.
왜 그런 공식이 나오게 된 거예요?
지금부터 설명해줄게. 잘 들어봐. 원을 팔 등분, 십육 등분, 삼십이 등분, 육십사 등분. 점점 잘게 잘라서 위아래를 이어붙인다고 생각해봐. 원을 이렇게 점점 잘게 잘라 붙이니까 어떤 도형과 비슷해졌지?
우와,
점점 직사각형 모양이 되는데요?
어? 그러면 결국 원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랑 같다는 거네?
그렇지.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가로와 세로 길이를 구하면 직사각형 넓이도 원 넓이도 구할 수 있겠지.
오.
한번 그림을 봐봐. 직사각형 세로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음, 직사각형의 세로는 원의 반지름이랑 똑같아요.
그렇지. 그러면 직사각형의 가로는?
어, 직사각형 가로는
원을 잘게 자른 조각으로 만든 거니까 원래 자리로 돌려보면 원의 둘레 절반과 같아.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가로는 원 둘레의 반, 원주의 이분의 일이야.
그렇지. 그래서 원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다는 거야.
아하!
여기서 좀 전에 분수가 했던 질문, 왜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예요? 에 대한 답을 찾아낼 수 있어. 잘 봐. 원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였잖아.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는 원주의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이 되겠지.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이라고 식을 쓸 수 있어. 음, 원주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었지?
원주율 곱하기 지름.
맞아. 그러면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은 원주율 곱하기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으로 표현 가능하지. 여기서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도 더 간단한 뭔가로 바꿀 수 있어. 뭐지? 지름의 절반이니까
반지름?
그렇지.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지? 짠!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우리 연산 규칙 배웠지? 괄호가 없고 연산 기호가 곱하기로 다 같으니까 자리를 바꿔줘도 돼. 보통 반지름과 반지름을 먼저 곱한 후에 원주율을 곱하니까 자리를 한번 바꿔줘 볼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 됐어요.
그렇지. 그래서 삼촌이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라고 했던 거야.
아, 육 학년 형 누나들이 원넓이 어렵다고 했는데 난 이해했어. <laughs>
어, 그래? 그러면 분수가 시트 넓이도 한번 구해볼까?
네? 그런데 하영이랑 같이.
<laughs>
좋아. 그럼 먼저 공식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니까 십오 센티미터의 절반인 칠 점 오 센티미터 곱하기 칠 점 오 센티미터를 먼저 구하면 오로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 칠로 계산해서 더한 다음 소수는 총 두 자리니까 그 두 자리 앞에 점을 찍어서 답은 오십육 점 이오. 그 다음은 하영이가.
칠 점 오 곱하기 칠 점 오는 오십육 점 이오니까 오십육 점 이오 곱하기 삼 점 일사는 끝자리부터 하나씩 하나씩 잘 계산해 준 다음에 소수 총 네 자리니까 여기에 점을 찍으면 백칠십육 점 육이오영. 여기서 영을 빼고 답은 백칠십육 점 육이오 제곱센티미터.
아주 잘 구했어. 이렇게 넓이를 구할 때의 단위인 제곱 센티미터까지 아주 잘 말했어. 자, 그러면은 너희들 원의 둘레와 원의 넓이 이제 확실히 알았지?
네!
<laughs> 지금부터 원 모양 시트 둘레를 장식할 라즈베리 크림을 만들어 보자.
네!
우와.
오.
튤립이나 장미 닮은 것 같아.
응, 그거 두 개 합친 거.
그런 다음에 이제 중앙에 잼을, 라즈베리 잼을 짜주면 더 맛있겠지. 자, 그런 다음 위에는 초콜릿 장식을 조금 올릴게.
우와.
자, 이렇게 라즈베리 빅토리아 케이크 완성!
우와, 이 층이니까 다른 케이크보다 이만큼 더 높아서 더 화려하고 더 멋있어 보여.
<laughs>
오늘은 자르기 더더욱 아깝지만 그래도 잘라야겠지?
그럼 잘라서 맛있게 먹자.
네!
우와.
우와!
우와.
음! 음! 완전 맛있어요.
<laughs> 빅토리아 케이크는 영국 빅토리아 여왕이 차를 마실 때 즐겨 먹었다고 해서 빅토리아 케이크야.
그럼 난 빅토리아 여왕처럼 우아하게 한 입 먹어볼까?
음. 그럼 난 왕처럼 근엄하게 한 입 먹어보겠어. 음, 맛있군. <laughs>
수상한 제과점!
수상한 제과점!